자, 자연수 n에 대하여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n, 베타 n이라고 했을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얘들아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하면 지금 뭔가 자동으로 답이 툭 튀어나오고 있어야 됩니다. 자, 일 학년 때 하셨던 거죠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예, 무조건 반사적으로 뱉어내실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였어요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였고요. 두 근의 곱은 a분의 c였습니다. 여기서 a는 일이고 b는 얘고 c는 마이너스 n제곱이죠. 그래서 a에다가 일, b에다가 이엔제곱 플러스 n, 그럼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. a분의 c는 일분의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여라 라는 건데, 요거 이제 통분하셔서 예, 정리하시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근데 알파 n 베타 n은 마이너스 n제곱이었고요. 알파 n 플러스 베타 n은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n이었다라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다가 이제 극한을 붙여라 라는 거죠. 그러면 무한이분의 무한이 분모 분자 이 차, 이 차 똑같습니다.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하셔서 극한값 이가 되는 거 구해주시면 되겠죠. 이 문제는 지금 극한의 연산이 지금 까다로운 게 아니라 에, 문제 주어진 조건을 이용을 해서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에, 적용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, 에, 그게 관건이 될 겁니다.